제십삼 장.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사와디캅. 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팔월 십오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장부터 바울은 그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예배로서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한 몸으로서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것과 또 그에 따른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공동체로서의 삶에 대해, 어, 대해서 이야기를 한 후에 이제 오늘 본문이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그 바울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이고 또 심판을 자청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그리고 다스리는 자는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일하는 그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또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칭찬을 주고 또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벌을 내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네, 그러므로 다스리는 자에게 복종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뭐 단순히 진노 때문에 두려워서가 아니라 양심 때문에 복종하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세금을 바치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이며 또 조세를 받, 어, 받을 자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또 관세를 바치는 자에게는 네, 관세를 바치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리고 두려워해야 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자를 존경하라 라고 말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이제 국가 권력에 대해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국가 권력에 대한 태도를 언급한 것으로 보아서 어, 당시 크리스천들이 국가 권력에 대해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크리스천들이 반감을 가질 만한 네, 이유를 어, 역사적 그 사건에서 찾아보면 어, 클라디우스 황제의 그 유대인 추방 명령이 있었습니다. 이 명령으로 인해서 로마에 있던 크리스천들은 이제 모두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고, 네, 로마 교회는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크리스천들이 반감을 갖게 된 이유의 그 또 다른 이유를 보게 되면, 어, 이제 네로 황제 때 그 징세 관리들이 어, 세금 정책, 예, 그들이 펼쳤던 세금 정책, 그리고 이에 대한 그 네로의 그 개혁적 칙령이 있습니다. 어, 네로 황제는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이제 매년 그 밀린 세금을 예, 다 탕감해 줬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나라 재정에 구멍이 나기 시작했고, 네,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이제 금화와 은화에 이제 구리를 섞어서 유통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화폐 공급량이 늘어나게 되자 이제 화폐 가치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고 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뭐 두 배, 세 배 올랐는데, 예, 나중에는 열 배, 스무 배씩 올랐다고 합니다. 어, 작년 대비 물가가 몇 퍼센트만 올라도 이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주게 되죠. 그런데 열 배, 스무 배씩 올랐으니, 예, 당시에 그 국민들의 삶이 얼마나 어려웠을지, 예, 우리가 뭐 굳이 예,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국가 권력에 대해 크리스천들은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그 바울은, 어, 바울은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라고, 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 권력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린 건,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정당이 집권을 하던, 네, 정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예, 끊이지 않고 있죠. 그리고 임기를 마친 대통령이, 네, 국민의 존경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존경은커녕 잘못을 지적하면서 재판을 받고 또 처벌을, 처벌을 받는 경우도 있었죠. 네, 정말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스리는 자들의 권위가 무너진 시대에 크리스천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네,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왜 그래야 할까요? 뭐 크리스천이니까 할 말도 하면 안 되고, 네, 무조건 손해 봐야 하는 것일까요? 네, 그런 것은 아니죠. 크리스천이니까 무조건 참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네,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혹시 다스리는 자가 잘못된 결정을 한다고 할지라도 네, 일단은 다스리는 자에게 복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만약 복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권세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이 되기 때문에 네, 심판을 자청하는 행위가, 어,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는 어, 모든 권세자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을 신뢰함으로 네, 다스리는 자들에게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 네, 만약 다스리는 자가 옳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또 잘못된 결정을 했다면 그것에 대해 반기를 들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일단 복종하고 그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다루실 것입니다. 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지 우리 사람의 영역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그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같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평가하고 심판하지 않습니다. 아니, 심판할 수 없습니다. 심판은 오직 의로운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우리나라에는 그 탄핵 소추라는 제도가 있죠. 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국가라면 아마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네, 탄핵 소추란 네, 고위직 그 공직자에 의한 그 헌법 침해로부터 헌법을 보호하기 위한 네, 헌법 재판 제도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대통령, 국무총리, 법관, 검사 등 그 고위 공무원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네, 국회에서 그들의 그 위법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네, 대통령도 법의 심판을 받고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이것에 대해서 교과서를 통해서만 우리가 들었던 그 대통령 탄핵 소추, 이것이 몇 년 전에 실제로 일어났었죠. 네, 처음에는 어, 처음으로 탄핵 소추가 발의되고 또 그것이 통과되었을 때 좀 놀라긴 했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는 그저 그냥 구색을 갖추기 위한 제도라고만 생각했었는데, 네, 실제로 그것이 발의가 되어지고 또 아직 임기가 남아있, 어, 남아있는데 바로 또 처벌됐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어제 뉴스 보니까 미국의 그 바이든 대통령, 예, 그 뭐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발의됐다라고 하더라고요.
탄핵 소추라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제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늘 본문에 비춰볼 때 성경적이지 못한 제도입니다. 네, 세워진 그 권세자가 하나님께서 세운 권세가 아니라 자신들이 세웠기 때문에 그의 그 잘잘못을 따지고 심판하는 것이죠. 네, 물론 그들의 손으로 투표를 통해서 선출되었겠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안에서, 그 바운더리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지 않으셨다면 네, 그 사람은 세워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네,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을 볼 때마다 네, 북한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말씀에 의하면 모든 권세에게 복종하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게도 복종해야 하는 것일까? 라는 의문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잘못됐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권세에 복종을 해야 하는 것일까? 네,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권세 역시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네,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왕, 정말 악독한 왕이죠. 하지만 바로왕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안에서 바로왕의 악독함마저도 쓰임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북한을 생각할 때마다 북한 그 주민들이 너무 불쌍하고 또 이십일 세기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피가 거꾸로 솟기도 하지만 네, 그것에 대한 우리의 역할은 그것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네, 오늘 본문은 국가 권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단 국가 권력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우리에게는 수많은 권세자가 있습니다. 네, 학교에는 선생님이 권세자가 되는 것이고 직장에서는 상자가, 어, 상사가 권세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또한 가정에서는 네, 남편 또는 부모가 권세자가 되며 교회에서는 각 그룹의 리더 및 담당 사역자가 권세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세워진 권세자들도 사람이기에 각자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네, 때로는 실수도 할 것이고 때로는 잘못된 결정을 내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고 정죄하거나 뭐 반대 세력을 모아서 들고 일어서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권세자에게, 어, 권세자에게서 연약한 모습이 보이거나 또 잘못된 모습이 보일 때 네, 정죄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태국에 가니까 한국에 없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네, 그 중에 하나가 네, 거리 그 중간중간에 세워진 그 왕의 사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건물 한 이, 삼 층 높이의 그 굉장히 큰 사진을 이렇게 세워 놓았더라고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거리를 다니면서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왕에 대한 존경심을 마음에 새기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왕에 대한 존경심이 강했던지 그 모든 지폐에는 왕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네, 지폐에 있는 그 왕의 모습을 훼손시키면 네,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예, 그런 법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권세자들을 향해서 뭐 태국처럼 할 필요는 없겠지만 네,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기억하며 그 권세에 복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권세자를 위해 날마다 중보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네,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함으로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또 그들을 중보하시는 네, 모든 큰숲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권세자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그들도 사람이기에 실수도 하고 연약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권세는, 네, 우리에게 세워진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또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권세에 복종해야 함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권세자들에게 복종할 수 있는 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에 우리가 그 권세에 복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권세자를 위해서 우리가 중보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모든 권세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세워져서 하나님 뜻 가운데 그 모든 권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여 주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